빗소리 들리시죠? 비가 올 때만 이 계곡은 우렁차고 생명력이 있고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멋있어요. 저는 다리 위에서 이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. 저희 강아지도 보고 있어요. 밑에까지 쭉 물길이 연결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저기 산 위에서부터 그 물줄기를 따라 내려오고 있었는데요. 엄청 용트림하고 있습니다. 시원한 물소리와 함께 수요일 아침 시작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톡톡톡 혜연TV의 송혜연입니다. 감사합니다.